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CS 오늘의 뉴스입니다. 부안군이 만 39세 이하의 청년 농업인을 대상으로 청년 농업인 영농정착 지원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. 현재 부안군에는 약 560여 명의 청년 농업인이 거주하고 있으며, 이들 중 일부는 영농기분 구축을 위한 자금 부족으로 신규 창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. 이에 부안군은 지역의 미래 농업을 이끌어갈 젊은 농업인의 육성이 시급하다고 판단해 사업비 5억 원을 확보 후 영농정착 지원사업 대상자 10명을 최종 선발했습니다. 선발 대상자는 1인당 5천만 원의 지원금을 받고 영농정착에 필요한 농작업기 구입 및 시설을 구축할 수 있게 됩니다. 군 관계자는 부안농업의 미래를 육성하는 사업인 만큼 집중 지원할 계획이며 신농업시대의 농촌 고령화를 해결할 수 있도록 힘쓰겠다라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KBCS 뉴스 최민아였습니다.